안녕, 나는 밀키트 요정이야. 내가 한번 찾아볼게. <laughs>
이거 얘가 제일 싫어하는 거거든. 잘했어, 잘했어.
안녕, 난 얼음의 요정이야. 내가 얘들을 얼려볼게.
개 현타 왔지?
안녕, 난 슬라임 요정이야. 안녕, 난 마시멜로의 요정이야. 안녕, 난 볶음밥의 요정이야. 안녕, 난 볶음밥의 요정이야. 안녕, 난 볶음밥의 요정이야. 내가
견뎌내.
곱창 볶음밥을 만들어 올게. 안녕, 나는 불닭의 요정이야. 하나, 둘, 셋. 야! 아! 아! 안녕, 나는 한라봉의 요정이야. 너는 무슨 요정이야?
나는
해, 이겨내, 이겨내.
자네.